새로운 말씀의 세계 52번째 주제는 2300 주야입니다. 2300 주야는 마지막 한 이레에 해당하는 시험의 때입니다. 다니엘서 8장은 수양과 수염소의 환상을 통하여 장차 교회와 성도들이 받을 고난을 예시합니다. 수양과 수염소는 교회의 이름을 쓰고 나온 가증한 자들입니다. 짐승과 같은 자들은 세속한 땅의 교훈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수양과 수염소의 뿔은 그들이 받은 권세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큰 권세로 영화로운 땅과 하늘로 상징되는 교회들을 종횡무진하며 유린합니다. 진리는 땅에 떨어져서 짓밟히고 세속한 교훈이 온 교회에 가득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신령한 예배는 그들에게 드려지는 제사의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처럼 거룩한 성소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에게 붙인 바 되었던 것입니다. 에스겔서 34장 17절 말씀입니다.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의 사이와 수양과 수염소의 사이에 심판하노라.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여러분, 그러나 그들이 활동하는 기간은 2300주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은 마치면 그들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않고 깨어질 것입니다. 이는 예정하신 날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그들을 멸하시리라는 말씀입니다. 유의할 것이 있습니다. 다니엘 8장의 메대와 바사왕, 헬라왕은 세속한 거짓 선지자들을 가리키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자칫 이를 역사 속의 실제 인물로 추리하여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성경은 역사서도 아니거니와 세상 나라에 일어나고 쓰러지는 시기는 오직 하나님만 알고 계십니다. 또한 2300 주야의 1일을 1년으로 환산하여 정확한 연월일까지 말하는 것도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어찌 인생들이 만든 태양력에 의한 시간과 날, 일주일, 달, 년도, 4년마다의 윤년, 그 단위로 하나님의 연수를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연수를 억지로 인생들의 연수에 맞추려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사람의 형상으로 바꾸어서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2300주야의 기간은 70일의 마지막 한 이레에 해당하는 시험의 때가 분명합니다. 수양과 수염소가 천하를 미혹하는 시기와 그들의 몰락은 한 이레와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9장 26절 27절 말씀을 우리 묵상합니다. 읽겠습니다. 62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의 종말은 홍수의 엄몰됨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여러분, 또한 2300주야 기간은 계시록 11장의 두 증인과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의 활동 기간이기도 합니다. 수양은 두 증인으로, 수염소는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각각 상징되고 있습니다. 두 증인이 짐승에게 죽임당하는 것이 수양이 수염소에게 죽임당하는 경우와 같고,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이 큰 권세로 온 천하를 미혹하는 일도 수염소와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짐승과 수염소의 멸망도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에 의한 것입니다. 계시록 11장 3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읽습니다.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저희가 증거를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저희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저희를 이기고 저희를 죽일 터인즉. 이 부분 2300주야에 관한 것도 도표로 사이트에 올려놓고 있습니다.